중고 특장차를 전문 판매하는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화물차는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볼보 에프엠 버큠로리 차량 한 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탱크 용량도 굉장히 좋습니다. 무려 이만 육천삼백 리터가 나오는 원쓰리 차량이고요. 마력수는 사백오십 마력입니다. 그리고 탱크 재질은 이제 버큠로리 특성상 부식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기왕 사실 거 스텐으로 되어 있는 거 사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탱크 재질까지 스텐입니다. 변속기는 볼보 차량답게 당연히 오토 변속기가 들어가 있고요. 승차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번 차량 외관부터 보시면서 차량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네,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영상 확인하셨고요. 제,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캐빈은 매장에 입고를 마치고 별도로 도색을 하지 않은 본연의 모습입니다. 네, 순정 그대로의 상태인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 굉장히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부를 보면은 이번에 일반 undercoating 작업을 한 게 아니라 그 특수 알맹이 입자를 뿌려가지고 고착을 시키는 샌딩 작업을 했습니다. 이 샌딩 작업을 왜 하냐면 이 버큠로리 특성상 이제 하부에 부식이 많이 일어나는데 샌딩을 하고 나면은 거짓말 안 치고 폐차할 때까지 프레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잘 버텨줘요. 그래서 앞에부터 뒤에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했는데 샌딩 작업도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앞타이어랑 뒷타이어는 tread가 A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 여름철 이후까지는 무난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흡입 배출까지 정상적으로 장비가 원활하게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고요. 탱크의 상부나 하부에 뭐 크랙이나 뭐 깨진 것 일절 없이 굉장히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량도 이만 육천삼백 리터에다가 이제 가장 메리트 있는 스텐 탱크. 아, 이런 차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손님들이 엄청나게 문의를 주셨었는데 오늘 들어왔네요. 두 달 전에 들어왔으면 진짜 바로 계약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찾는 분들은 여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볼보 에프엠 버큐음 탱크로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차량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입니다. <clears throat> 현재 클리닝 작업까지 꼼꼼하게 마무리를 해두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추가적인 부분들은 저희 매장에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